유막 제거제로 고민 중이신가요? 소프트99 글라코 유막 제거제 G47은 작고 딱딱한 연마 입자가 유리에 쌓인 유막을 쉽고 빠르게 제거해줍니다. 액체와 병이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사용이 간편하며 문지르고 헹구기만 하면 깨끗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 작업 시간이 짧고 효과가 오래갑니다. 특히 와이퍼가 부드럽게 움직이고 소음이 줄어들며 물자국 없이 깔끔하게 닦여 비오는 날에도 안전운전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소리 하나만 제공되지만 내구성이 뛰어나 세척 후 재사용 가능해 경제적이며 정식 수입 제품과 동일한 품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빠른 배송으로 만나볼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습니다. 차량 관리에 부담 없이 탁월한 효과를 경험하고 싶다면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